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불금 주식 마감시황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밤사이 연준의 파월 의장 발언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조금 애매모호하게 이 연준의 파월 의장이 얘기한 것 같아요. 어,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어, 바이든의 그 정말 큰 부양책이 있었는데, 어, 시장에서 바랬던 부양책 규모보다 작았다, 뭐 이런 어, 또 평가도 있고요. 연준의 파월 의장이 이 최근에 이슈가 되는 테이퍼링을 잠식시킬 수 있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었으면 좋겠다. 이게 시장의, 어, 사실 바람이었는데, 파월 의장이 금리는 당분간 인상은 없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테이퍼링에 대해서는 약간 애매모호하게 얘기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갈 길은 멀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 긴축은 결국에 당분간 없다라고 표현한 건 마찬가지인데, 어, 사실 비둘기파적인 발언으로 되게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평가하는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오늘 왜 코스피가 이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했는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파월의, 어, 애매모호한 발언 때문인지 아니면 국내의 어떤 이슈 때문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한국은행의 금통위 금융통화정책위원회 결정도 있었거든요. 오늘 파월 의장의 발언보다 금통위의 이주열 총재의 발언이 조금 더, 어, 시장에서 좀, 음, 이슈가 되지 않았나 생각은 합니다. 자, 일단 체크 포인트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밤사이 미국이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 바이든 당선인은 일단 일조 구천억 달러, 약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 이천백조 원 부양책 공개를 했습니다. 이십 일 날 취임식이거든요. 다음 주에. 어, 취임식 전에부터 부양책을, 대규모 부양책을 시장에 공표를 한 겁니다. 근데 이 부양책이 사실 시장에서 이미 예상됐었고, 일조 구천억이 아니라 이조 오천억 달러, 뭐 삼조 이 정도 정도 max 막 이렇게 시장을 예상하다 보니까 이 정도 규모가 공표가 돼도 시장의 반응을 이미, 어, 시장에서 이미 받아들이고 있는 규모 정도의 약한 모습이었다, 이렇게 좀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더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사실 미국 연준의 수장 파월 의장이죠. 연준의 위원들이 투표권이 있는, 어, 위원들과 투표권이 없는 위원들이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음, 테이퍼링을 조만간 해야 된다, 뭐 올해 할 수도 있다, 금리 인상도 빠르면 내년에 한다, 이런 여러 가지 발언이 있었잖아요. 근데 연준의 어쨌든 수장 역할을 하는 파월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는지 지켜보자. 십사 일 날 이게 어쨌든 대세론이었거든요. 저도 계속 그 부분을 강조했었고, 어, 당분간 금리 인상은 없다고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가 갈 길이 멀고 백신이 나왔어도 경제 회복에 걸리는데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은 있을 수 있지만 음, 이것이 우리가 갈 길, 즉 목표를 삼은 것들에 대해서는 당분간 어렵다. 즉 테이퍼링 이슈도 사실 못 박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작년에 그 이제 에이아이티 정책 평균 물가 목표제도 도입하고, 그리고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forward guidance도 분명히 미리 주겠다. 옛날에 버냉키가 이천십삼 년에 테이퍼링, taper tantrum을 만들었을 때 칠 개월 전에 말을 하면서 어, 이 미리 언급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시랑 채권 시장이 되게 요동을 쳤었거든요. 근데 그때 경험을 다시는 자기는 어, 일으키지 않겠다. 어, 그만큼 좀 더 조심스럽게 음, forward guidance 주겠다 한 거거든요. 이 칠 개월보다 더 사전에 먼저 알려준다고 사실 해석을 하는 게 맞잖아요. 올해 일월이니까 만약에 올해 가을에 만약에 테이퍼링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알려줘야 되거든요. 이때로 치면은. 근데 그거보다 먼저 알려주겠다, 거의 이런 뉘앙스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올해 뭐 사 분기에 테이퍼링 한다고 치면은 뭐 삼월, 사월에 알려줄 수 있, 이런 뉘앙스로 받아들일 수 있고, 더 먼저 알려준다 하면은 올해는 테이퍼링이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해석하기 되게 나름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파월 의장이 분명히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약간 애매모호하게 시장에서 받아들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매주 목요일날 발표하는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죠. 어 이게 오토가 있네요. 청구 건수 구십육만 오천 건, 엄청나게 늘었어요. 또 주간 단위 십팔만 명 이상이 증가했고요. 지금 코비드 나인틴 이걸로 인해서 또 이번 주 되게 이 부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리고 반도체 얘기인데요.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 대만의 이제 파운드리 대표적인 업체죠. 사 분기에 어, 오 나노 공정 매출 본격화의 분기 기준 최대 역대 실적 기록. 이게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상 최대 실적을 이룩, 기록했다는 거는 정말 파운드리 쪽에 대해서 어, 지금 쇼티지가 나고 있다. 음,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디비하이텍 같은 국내 기업 같은 경우도 full capa로 어, 올해 이미 라인이 다 어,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수주를 받더라도 올해 생산하기 힘든 그런 사정이다 보니까 어, Q가 올라가더라도 오히려 Q를 올릴 수 없는 입장이고 P만 올리다 보니까 어, 회사의 실적이 되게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으려는 게 결국 대항마가 삼성전자잖아요. 파운드리나 팹리스 쪽에서 그 부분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어, 되게 많이 투자를 하려는 게 이재용 지금 회장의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을 삼성전자랑 엮여서 어, 반도체랑 엮여서 좀 생각을 해볼 문제가 아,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사실 코스닥에서 그 반도체 후공정 있잖아요. 오에스에이티 업종들 이쪽이 정말 좋았어요. 아마 이 영향이 되게 크지 않았나. 시장은 하락했는데 이쪽 업종이 되게 강했다는 거는 어, 정말로 그 실적에 대한 그런 성장성을 담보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장 시작하면서 코스피는 거의 이천백팔십 포인트까지 또 갔었고요. 코스닥도 구백팔십 선 넘었었는데 코스닥은 구백육십 선 초반에 끝났고 코스피 어, 육십 포인트 이상 하락하면서 오전 고점 대비 백 포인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개인은 지금 열흘간 십사조를 베팅했고요. 기관은 어, 반면에 십 조 이상을 매도했고, 어, 외국인은 연초 대비로 하면은 그냥 똔똔 수준 정도 매도도 매수도 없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관의 매도가 정말 거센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조금 이해가 가기 시작하는 게 어, 여기에 제가 적지는 않았는데 오늘 한국은행의 금통위 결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주열 총재가 어, 되게 그 약간 음, 최근에 비투, 즉 빚을 이용해 투자하는 거, 신용이나 이런 것들이 이십 조가 넘었잖아요. 거의 이십일 조 가까이 되고 이런 것들, 그리고 자금 흐름의 이동, 자산시장의 이동, 가열 이런 것들을 되게 금통위에서 문구에 박으면서 약간의 그 긴축을 하겠다고 한 건 아닌데 음, 좀 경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아, 근데 부동산이 그렇게 오를 때는 가만히 있다가 주식시장이 좀 이렇게, 어, 좀 속도가 빠르게 오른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주식시장 오른 거에 대해서 한국은행에서 그렇게 또 언급하는 것 자체가 부동산 땐 가만히 있다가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나? 아, 사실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런 코멘트 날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연기금이 오늘도 오천억 이상을 팔았는데 정부가 이런 발언들을 하고 맥락을 같이 하면서 연기금이 팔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셀트리온 어제 코로나 치료제를 임상 이상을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도 급락했고요. 오늘도 셀트리온 삼형제가 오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바이오 섹터 그리고 피이알 지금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어, 지금 한국은행의 그런 긴축 관련 발언은 아니지만 여러가지 위험자산에 대한 신호, 어, 위험 신호 이런 것들을 발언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나 한국이 똑같이 맥락이 지금 약간 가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퍼주들 할인율을 많이 이렇게 땡겨서 받았던 업종들에 대해서 계속 연초부터 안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원했던 일월 효과가 전혀 나오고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반도체 일부 종목이 신고가를 내면서 나오고는 있지만 어, 헬스케어가 사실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제 생각과 다르게 매우 안 좋은 심리로 지금 끌고 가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 셀트리온까지 코로나 임상 이상 어, 그 발표를 하면서 오히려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 부담에 지속 하락하는 게 이게 되게 좀 안 좋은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대표적인 테슬라를 어, 목표 삼아서 이티에프를 설정했던 아크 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가 대표죠. 어, 이 사람이 여성인데 우주산업 관련 이티에프를 출시 예정이라고 밤사이 하면서 어, 블루오리진, 아마존의 제스, 어, 아마존의 창업자가 어, 그 창, 어, 창업한 어, 블루오리진, 그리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또 창업한 스페이스X, 그, 그리고 상장회수 중에 버진 갤런티, 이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밤사이 올랐었거든요. 미국에서. 미국장도 조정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저궤도 위성 이런 것들, 위성 쎄트렉아이를 지분 인수를 하기로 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어, 원앱 관련된 그런 위성, 그죠? 음, 인텔리안테크가 또 칠, 팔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어, 반면에 쎄트렉아이를 인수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올랐는데, 쎄트렉아이가 지금 삼 일째 오늘 조금 오르겠지만 때려 맞았다 이런 표현이 맞거든요. 고가에 인수하기로 결정하면서 고가에 때려 맞았습니다. 재료 노출에. 아, 약간 이해는 안 되는데 어쨌든, 어, 제가 크게 바라봤던, 어, 제 채널에서 우주산업 관련해서 쎄트렉아이를 한 작년 시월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결국 전기차 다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결국 우주산업이라고 저도 봤었는데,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정말 기술주, 어떻게 보면은 이노베이션, 혁신을 하는 그런, 어, 패러다임의 변화 속에 이티에프를 출범하는, 어, 그런 회사라고 보는데, 이 캐시우드가 우주산업 이티에프를 출시 예정이라고 발언한 것 자체가 매우 의미 있는, 어, 생각이라고 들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 보면서 시장 간략하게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오늘 코스피는요 육십사 포인트 빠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중에 시가가 삼천백오십삼에서 쭉 올랐다가 계단식으로 하락했어요. 삼천백팔십구, 삼천팔십오, 거의 백 포인트 빠진 거죠. 그죠? 하락 종목 육백이십육 개, 상승 종목 이백삼십팔 개, 하락 종목이 세 배가 많았습니다. 거래대금은 이십삼 조 정도였고요. 어, 시가총액 이천이백 조가 깨졌습니다.
코스닥은 어땠습니까? 역시 일 점 육 퍼센트 코스피보다는 덜 빠졌지만 이 정도면 많이 급락한 거고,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두 배를 차지하는 그런 모습 보였고, 오늘 고가가 구백팔십이 포인트, 천스닥을 제발 갔으면 했는데 역시 천스닥을 못 가고 구백육십 선 초반까지 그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급은 어땠나요? 오늘 외국인이 어, 파월 의장의 애매모호한 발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칠천오백 개나 던졌습니다. 코스닥도 천사백 개, 양시장 일조 가까이 던졌어요. 외국인의 매도세가 같이 나오니까 기관이랑 사실 속수무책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개인이 오늘 이조 사천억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빠-, 장이 많이 빠진 거죠. 기관은 어땠죠? 오늘도 일조 사천억, 코스피, 코스닥은 구백사십오억을 던지는 계속 지속되는 매도 모습을 그렸고요. 이 자세한 수급을 살펴보면은 코스피 연기금이 오천억이나 던졌어요. 투신권은 펀드 환매라고 보시면 되고, 금융투자 역시 배당차익 거래가 아직 일조에서 이조 정도 남았는데 이 물량까지 연기금이랑 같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못 버텼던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고요. 어, 코스닥은 외국인이 천사백억 많이 던졌고요. 금융투자 역시 물량 배당차익 거래 들어온 게 천억 정도. 오히려 근데 펀드 쪽은 투신권이나 사모펀드가 샀다는 거에 좀 위안을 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차트 잠깐 볼게요. 코스피. 아, 이게 오일선에서 이게 윗꼬리 달고 여기서도 때려맞고, 지금 보시면 이 수평선을 그려보면 계속 이 저항선을 못 넘고 있어요. 그죠? 어, 십일선까지 오늘 조정 장대 음봉을 그렸습니다. 코스닥은 어땠죠? 어, 코스닥은요, 이십일선까지 조정받았어요. 역시 이 저항선을 넘지 못하고 장대 음봉으로 때려맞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코스닥이 여기 육십일선까지 내려갈까요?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오늘 맞은 만큼 다 맞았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개별 종목들, 어, 시장에 관심 종목들 살펴볼게요. 일단은 대형주 코스피 이백 상위 종목 한번 볼게요. 삼성물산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말고 전부 다 마이너스였습니다. 그죠? 많이 빠졌어요. 셀트리온이 제일 많이 빠졌고요. 그죠? 이쪽 삼바 셀트리온 삼인방 보시면은 어, 제약과 헬스케어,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무려 팔 퍼센트, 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어, 매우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cyclical 어땠죠? cyclical 조선철강, 화학, 건설 대표적인 거 몇 개를 제가 보여드리는데 다 하락했습니다. 대림건설은 지금 분할 이슈로 거래 정지이다 보니까 나머지 종목들 이, 삼 퍼센트대 하락했고, 그런 수소 전기차 관련주는 또 어땠죠? 오늘 엘엔에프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일조 원의 또 계약이 있을 거다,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어, 장중에 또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다가 어쨌든 여기서 제일 강했습니다. 씨아이에스 전기차 관련 전고체 이런 걸로 장중에 좀 많이 올랐었는데 얘도 많이 밀리면서 마감을 했고요. 어, 최근에 올해 들어서 계속 안 좋았던 헬스케어 바이오 섹터 너무 계속 안 좋은 모습입니다. 너무 안 좋아서 좀 안쓰럽고, 화장품, 건기식 이쪽은 그래도 오늘 아모레 좋았고 이쪽 일부 종가는 밀렸지만 나름 시장 대비 매우 선방했어요. 근데 아시아나항공이 거래 재개가 오늘 있었거든요. 근데 아침 한때 되게 급등을 했다가 다 밀렸고 대한항공도 밀렸고 그런 어, 그러면서 컨택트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화장품 쪽으로 좀 몰리면서 어, 사실 좋았던 것 같아요. 이쪽이 오늘 핵심이었어요. 반도체 소재, 그죠? 반도체 소재 정말 좋았습니다. 티씨케이가 오늘 육 퍼센트, 하나머티리얼즈 칠 퍼센트. 야, 장이 이렇게 밀렸는데도 종가상으로 이렇게 올랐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코미코, 디엔에프 이거 소재업종 오늘 종, 그죠? 어, 결국에는 신고가로 마감을 한 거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발 시가업체, 에이피티씨 이런 거 좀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플러스 마감했고, 여기 파란색이 좀 몇 개 보이지만 이렇게 소재 업종이 강했다는 거, 머티리얼즈, 이엔에프 이런 거 다 소재 업종인데 어쨌든 강보합을 이뤘다는 거는 되게 좋았다는 겁니다. 그죠? 시장이 밀렸는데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이쪽에 대해서 어, 피씨비나 그죠? 이쪽 관련된 어, 핸드셋 이런 쪽도 어, 부분적으로 선발적으로 신고가 내는 것들이 오히려 있었어요. 되게 좋았던 것 같고, 티씨, 티에스에이 이거는 어, 계속 피씨비 쪽 업종에서 되게 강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비메모리, 디비하이텍, 뭐 파크시스템스, 한미반도체, 아까 얘기한 이제 오에스에이티 업종이 이쪽에 많이 몰려있잖아요. 오에스에이티 업종 어땠습니까? 전부 다 빨간불로 마감을 했고요. 그죠? 반도체 관련한 원익 관련 그룹주들 강했습니다. 자율주행은 오늘 좀 때려 맞았고요. 파이브지 위성통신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아크인베스트먼트의 우주산업 이티에프 영향으로 제가 보기에 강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텔리안테크 칠 퍼센트 올랐고 쎄트렉아이도 삼 일 만에 반등을 했는데 좀 약했어요. 약했고 오늘 여기서 이 종목이 안 보이는데요. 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아, 어쨌든 신뢰 있는 그동안 수익을 잘 냈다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우주산업 이티에프를 어, 보겠다는 거는 어, 결국 미국 증시에 관, 관심된 종목들이 국내에도 영향을 끼쳤다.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시면 되고, 미디어 레저 게임 여행 오늘 하나투 어보드도 어제 강했는데 음, 오늘도 연속적으로 시장 대비는 강했다. 그죠? 엔터나 뭐 레저 이런 거 안 좋았어요. 뉴딜 빅빅 지수 다 안 좋았습니다. 거의 다 거의 다 안 좋았고, 어, 사실 오늘 매우 힘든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변동성 지수 볼까요? 어, 삼 일 연장 내렸던 게 오늘 조금 올렸어요. 근데 이게 오일선까지 안 올랐기 때문에 보면은 이 제가 수평선으로 저항선 그린 거는 한참 역시 위에 있고요. 요 라인까지 또 그었을 때 못 올라갔을 때는 어, 결국에는 오늘 기관 매도랑 외국인 매도가 어, 개인이 공격적인 매수에도 불구하고 너무 세게 나오다 보니까 지수는 많이 밀렸지만 변동성은 그러면서 올라가긴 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시장에서 지금 최근에 부정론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시장이 끝, 끝이다. 뭐 심지어 미래에셋 옛날에 인사이트 펀드가 출범하고 금융위기에 왔던 박현주 회장이 나오면서 아 이거는 박현주 회장 인간지표 휴먼 인디케이터가 나왔다. 네이버 댓글 보면 정말 가관이에요. 제가 그분을 폄하하는 건 아닌데 어 하필 시기적으로 좀 어, 애매할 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이슈들이 여러 논란거리가 있지만 하지만 지금의 유동성, 그죠? 그리고 시장이 정말 가열이냐 아니냐를 한번 따져봤을 때는 음, 속도에 대한 문제는 있지만 지수에 대한 가열에 대한 문제는 저는 분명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 좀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시지 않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자, 그래서 마무리 좀 코멘트 드릴게요. 시장의 변동성은 분명히 제가 며칠 전부터 하루에 백 포인트, 이 퍼센트 이상 빠지면은 뭐 삼 퍼센트 빠지면 백오십, 이백 포인트 나올 수 있다. 지수가 이천 포인트대랑 삼천 포인트대는 퍼센트지에 대한 포인트가 다르거든요. 그거 감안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아까 코스닥 보셨겠지만 소재 쪽 아이티 value chain 관련 신고가 마감하는 종목들 나왔습니다. 뭐 티씨케이, 디엔에프, 그죠? 티에스이 이런 것들 어, 핸드셋까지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주도주가 죽었냐? 그죠? 주도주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주도주가 죽지 않는 이상 시장은 어, 그 bull market에서 베어 마켓으로 가지 않습니다. 정말 시장이 주도주가 죽으면요, 다 떨어지고 어, bull market이 베어 마켓으로 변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어, 시그널은 저한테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물론 삼 주 전에도 또 뭐라고 했었는데 오늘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는 동결 처리하면서 최근 주식시장 가열에 대한 경고음을 어, 공식적으로 문구에 박았어요. 비투, 뭐 신용, 레버리지, 자금의 이동 이런 것들을. 근데 한국은행은 경고성으로 분명히 멘트를 날린 거긴 하지만 이 부분이 조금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개인의 유동성을 막기에는 음, 막을 수는 이미 없는 상황으로 저는 갔다고 봅니다. 이미 말에 올라탔어요. 개인들은 말에 올라탔고요. 어, 부동산이 막힌 입장에서 주식을 덤비지 않을 개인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속도가 빨랐던 건 분명히 저도 인정합니다. 속도가 빨랐던 건데 이 부분이 오늘 이런 문구들, 이런 한국은행의 이주열 총재의 발언들이 속도에 대한 좀 경계감을 갖게 하면은 오히려 더 건전한 상승세를 어, 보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미국, 미국의 연준 의장 파월이 당분간 통화 출구 전략 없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이 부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연준의 카드가 있죠. 에이아이티도 있고 와이씨씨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보시면 구십만 건이 이상이 넘었는데 고용이 잡히지 않았는데 어, 그 인플레이션, 부양책에 대한 어, 인플레이션이 단기적으로 이 퍼센트가 넘어갔다고 해서 미국 국채 금리가 같이 따라가면서 일 퍼센트가 넘어갔다고 해서 긴축을 지금 할 수 있는 입장은 절대 미국도 아니다. 이 포인트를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아직은 그래도 시장이 저는 꺾일 때는 분명히 아니라고 보고 있고 연준을 믿고 가야 될, 어, 그런 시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주식 분석하는 남자였고, 어, 오늘 매우 고생하셨고 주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